제가 생각했을 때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선택들 사이에서 후회는 당연히 따르죠. Hindsight is always right 이란 말이 있는데 뒤늦은 후회는 언제나 옳다. 왜 중학교 때 어학연수를 가지 않았을까? 왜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들었을까? 왜 아주허브를 지금에서야 알게 됐을까? 아니 그래서 아주허브가 뭔데? 아주허브란 학생들의 핵심 역량을 높이기 위해 학과, 단과대학, 행정부서, 사업단 등에서 다양하게 진행하는 비교과 통합관리 시스템입니다. 학사정보 시스템과는 별개로 운영되며 학생들의 핵심 역량 함양, 진로 설계, 취창업 지원 제공을 통해 경력을 개발하고 우수 인재 양성에 앞장섬이 목표입니다. 인재상 및 교육 목표는 오 대 핵심 역량을 균형 있게 이수한 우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오 대 핵심 역량이란 무엇인가? 감수성, 소통력, 창의성, 사고력, 개방성입니다. 이를 갖추어 변화와 혁신을 선도하는 다산형 인재를 만드는 것이 아주허브의 목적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아주허브란 학생들의 핵심 역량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학생입니다. 근데 언제까지고 대학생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마지막 종착지는 취업인데 일반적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면접을 당연히 봅니다. 안 보는 곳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근데 이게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면접을 잘 보냐? 이런 게 또 아니거든요. 말하는 게 중요한 건데 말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걸 어디서 배워야 될까? 여기 아주허브의 사이트를 보시면은 수없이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감수성, 소통력, 창의성, 사고력, 개방성 총 다섯 가지 해당 역량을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들을 따로따로 나눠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직자가 알려주는 사례 중심 면접 전략 이런 것도 있고, 비대면과 대면에서 발표하는 기술에 대해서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또 국내에서 취업하기 싫다, 나는 글로벌하게 가고 싶다, 해외로 나가고 싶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해외 취업 지원서 첨삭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지원서 면접 전략이나 비대면 대면 코칭 이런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보시면은 프로그래밍 언어도 알려줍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학교 밖을 나가서 배우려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근데 그런 거 전부 이제 여기 아주허브에서 해결할 수 있다. 본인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 근데 그게 제대로 풀리지가 않아. 원래 사람 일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 법 아닙니까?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 또 아주허브에 또 보시면은 통합 상담이라 그래서 지도교수 코칭, 학습법 컨설팅, 진로 취업 상담, 창업 상담, 심리 상담, 유학생 상담 등 여러 가지의 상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놀랐던 게 그 핵심 역량을 앞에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핵심 역량에 대해서 아, 난 이걸 어디다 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각 프로그램마다 원하는 핵심 역량, 역량 점수가 있어서 그걸 또 보여주고 신청자들이 어느 정도의 역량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도 평균을 내서 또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아주대에서 아무런 돈을 받지 않고 이 모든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바라는가. 근데 그런 것들을 혼자 생각하다 보면은 어, 분명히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인지 모르고 어, 내가 원하는 길로 갈 수가 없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의 자소서라든가 지원서 뭐 이런 것이 안 나올 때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써먹어야 할 것이 무엇이냐. 아주대에서 운영하는 어, 아주허브에 들어가서 이제 프로그램을 신청만 하기만 하면 됩니다. 전문가들이 코칭을 해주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면은 받아야죠. 그러니까 아주허브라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 그럼 아주인 바이. 아바.